안녕하세요. 삼월 이십오일 비트코인 관점입니다. 예, 추가 상승이 아직 좀 나왔습니다. 팔만 팔천칠백, 팔백팔십팔까지 올라갔는데 여기까지 열려있다. 구만까지 열려있는데 음, 못 미치고 일단 고점에서 거래량이 터졌죠. 영망치, 예, 고점에서 나오는 거래량 영망치로 마감하고 이 고점을 넘기지 못하고 일단 밀리면서 좀 빠지고 있습니다. 이제 어제 요쯤에서 언급드렸었는데 녹화를 요쯤에서 했죠. 예. 내려오고 있다. 내려오고 있는데 정배열이기 때문에 예, 돌릴 수 있다. 예. 확인매로 접근해야 된다. 자리를 기다리는데 안 오고 갈 수 있기 때문에 차트가 어, 돌리면은 요 자리였죠. 돌리면은 정배열 만들 때 거래량, 예. 정배열 만들 때 거래량, 어, 큰 차트 한 시간, 네 시간, 십오 분 요런 자리에서 다 정배열이기 때문에 이렇게 돌릴 때 확인매로 접근해 볼만 하고 많이 갔죠. 어. 자리 안 올 때는 이렇게 확인하고 접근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다. 큰 차트에서 정배열이기 때문에 좀 탄력을 받고 올라갈 수 있습니다. 여기서 또 눌렸지만은 정배열 만들 때 거래량, 거래량 추가 상승이 나왔었다라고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는 지금 이평이 밀리면서 이렇게 내려오고 있습니다. 현재 어디까지 떨릴지 또 알 수가 없죠. 이평에서 밀리면서 내려오면은 오 분, 십오 분 역배열된 상태고 밀리면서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중요 가격대 뭐 이런 자리 어제 받아준 자리죠. 눌릴 때 좀 강하게 좀 내려오다가 좀 받아준 자리, 이런 자리 한 시간 차트의 직전 저점입니다. 예, 저점 이런 자리 밀리면서 이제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자리, 예, 이런 자리 노려봐야 되고, 일단은 네 시간의 정배열이다. 예, 정배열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한 시간도 정배열이라고 봐야 되겠죠. 정배열 봐야 되고, 이 자리 백 이엠에이 네 시간의 추세, 단기 추세의 기준선, 음, 백 이엠에이 팔만 오천백인데, 에, 이 자리는 뭐 한 팔만 오천오백, 팔만 사천팔백 요런 자리, 요런 자리, 요런 자리가 이탈되면 안 되겠죠. 이런 자리 좀 중요해 보입니다. 백 이엠에이, 네 시간 차트 백 이엠에이를 이탈하는 자리, 이런 자리 지켜야 된다. 이 상승세를 어, 유지하려면 이런 자리는 지켜야 된다 라고 그렇게 보셔야 되고, 어, 크게 빠지고 크게 빠지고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만은 뭐 좀 강력하게 이렇게 올라오는 게 아니고 그 채널을 이렇게 만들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깃발형, 큰 하락 이후에 나타나는 깃발형, bear flag입니다. 이런 거는 하락 패턴입니다. 하락 패턴. 채널이 뭐 대충 이렇게 형성이 되겠죠. 이런 하락 패턴입니다. Bear flag 이런 식으로 채널 만들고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 하단을 이탈하면은 하락으로 이어진다. 채널의 상방을 거래량 동반해서 강하게 돌파한다면 위로 추세가 터지겠죠. 어, 기본적인 패턴입니다. 큰 하락 이후에 나타나는 이런 깃발형은 하락 패턴이다. 일단은 그렇게 인지를 하고 계셔야 되고, 올라가도 이제 겹치는 구간 볼배는 조금 더 조여졌습니다. 구름대 하단과 여러 가지로 겹치는 구간 구만 팔만 구천오백에서 한 구만 영역은 또 강한 저항으로 예상을 해 볼 수 있는 가격대가 아닌가라고 일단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 자리, 예, 최고점부터 내려오는 이런 하락 추세와 채널의 상단을 거래량을 동반해서 뚫는다면, 뚫는다면 추세가 위로 터질 수 있습니다. 강하게 터질 수가 있고, 개인적으로는 한 구름대 상단 구만 오천 하락이 좀 크게 빠지기 직전에 고점 이런 자리 뚫는다면 여기까지 한 번에 올릴 필요가 있다. 구만 오천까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구만 오천 위에 좀 안착하면은 추세를 살렸다라고 그렇게 또 볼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 이제 크게 본다면 수렴 형태, 그 중에서 나타나는 깃발형, 큰 하락 이후에 나타나는 bear flag입니다. 이제 일단은 그렇게 보입니다. 예. 여전히 하락 추세다. 크게 본다면 하락 추세입니다. 하락 추세에 나타나는 이런 반등이라고 현재까지는 그렇게 보입니다. 예. 평에 현재는 밀리면서 내려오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롱 관점을 가지기보다는 오히려 좀 더 내려왔을 때 중요 자리, 중요 자리 팔만 오천오백 또는 팔만 사천팔백 이런 자리 팔만 오천 대까지 내려올 수도 있다라고 그렇게 일단 보입니다. 예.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자리 안 오고 차트를 돌리면은 똑같은 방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어제 언급드렸던 음, 돌릴 때 거래량 그렇게 접근하시면 되겠고, <clears throat> 다시 차트가 돌리면서 직전 고점을 넘기는 또 상승이 오늘 나온다면 언급드린 구만, 팔만 구천오백에서 구만 요 영역은 강한 저항으로 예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녹화를 마치겠습니다.